자, 한번 볼게요. 우리 형님께서 4일 전에 가져왔어요. 이제 복귀를 하신 거지. 리니지M이 너무 하고 싶으셨나봐. 어? 한국이 아니고 브라질에 계시는데 브라질에서도 이 리니지M이 하고 싶으셨나봐. 그래서 캐릭을 가져오셨대. 근데 일단 보면은 캐릭이 좋아. 일단 근댐이 잘 나와. 230입니다. 자, 우리가 뭐부터 봐야 될까요? 장비부터 우선 한번 보도록 하시죠. 자, 좋습니다. 무기가 딱 보이는 게 7짜리 풀카이 룬소드 각인이에요. 딱 따라왔다. 속성 데미지 98이에요. 9에 8%. 이것도 잘 돼있고, 힘 1에 무기 명중 땅 속성 데미지 1. 굉장히 잘 돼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 돼있습니다. 와, 그리고 5짜리 축복받은 수호자의 명갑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야, 또, 와, 전설 각인이 장비를 가지고 있는 캐릭을 가져오셨어. 일단은 너무 잘 가져오셨다라는 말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좋아요. 자, 이어보겠습니다. 6짜리 고대 파금갑옷, 그리고 8, 와, 진짜 형님, 아니 각인템이 너무 전설로 잘 돼있는 거 잘 가져오셨다.
리세영아 더운데 주스라도 드시고요.
진짜.
이리밥.
일단은 각인템이 너무 훌륭해요. 각인템이 너무 훌륭하고, 판금도 영웅도 각인이야. 뭐 이건 당연히 각인일 거고, 그리고 신여방도 각인이야. 금빛 날개는 비각인이고. 야, 근데 일단은 박수 한번 칩시다. 각인으로서 캐릭을 너무 잘 가져오셨어. 와, 이거는 형님 선택했어요. 너무 잘했어. 일단 캐릭 한번 쓱 보고 나서 지금 한 쓱 보고 나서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각버지, 진짜 각버지다, 각버지. 그리고 6짜리 흑무의 티셔츠, 6짜리 청룡의 견가, 6짜리 사냥꾼 시장도 가지고 계십니다. 아우, 사냥꾼 시장도 너무 좋아. 자, 이어볼게요. 7짜리 검기, 7짜리 무게 각각 축으로 일단 이동학생 2개 킵, 그리고 3짜리 드레이크 가죽 벨트, 5짜리 헬바인 족쇄, 6짜리 스내퍼 용사바지 축이랑 강짜리 하나 가지고 계시네요. 그리고 5짜리 신성한 완력의 반지, 6짜리 축복받은 굴리기 저주, 6짜리 좋아요. 좋아요 형님, 잘했어. 이 형님도 지금 팔찌가 하나 좀 애매하다. 완력의 팔찌 하나 맞춰놓으면 조금 더 스펙이 잘 올라가실 거예요. 이속이 됐든 데미지가 됐든 완력의 팔짜리 하나 맞추면은 굉장히 잘 올라갈 거고, 이거 불안정한 망자의 팔찌는 현중형님 계속 영웅 전설로 올라가야 되는 거 아시죠? 이번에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축복받은 5짜리 빛나는 성장의 팔찌, 그리고 5짜리 힘룬, 5짜리 성장의 룬, 6짜리 수호인장 쌍으로 가지고 계시고요. 5짜리 지롱의 수정, 5짜리 힘의 카탈리스트 이렇게 가지고 계십니다. 그리고 현중형님 보고 계시죠? 다음에 혹시 스킬 TJ가 아니고 상점 악세 TJ가 나오면요. 잠깐만요. 상점 악세 한번 봐볼까? 이런 것도 봐드려야지. 야, 7짜리, 5짜리, 5짜리, 7, 경갑 7짜리. 아, 애매하다.
이거 질러야겠다. 어차피 7이 하나 있기 때문에 7을 복귀할 이유가 없어. 복구할 이유가 없고 이거는 한번 지르셔야 되는데, 나중에 형님 TJ 쿠폰 혹시 액세서리가 나온다 하시면은 이거 사냥꾼의 휘장 이거 한번 질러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게 7이 되면요 경험치 획득량도 무지하게 많이 올라가긴 하는데 이동악세가 됩니다. 이동악세. 형님도 리세 해야지. 요즘은 리세가 선택이 아닌 의무가 돼버렸어요. 리세를 안 하면은 spec up을 못 따라가는 그런 판이 됐기 때문에 선택이 아닙니다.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나중에 액세서리 강화 TJ가 나오고 내용이 나와야 됩니다. 지금 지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지르는 거 아니야. 리세장인이 지를라 했다고 지금 지르는 거 아니에요. 이거 7짜리 그때 한번 도전하시는 걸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나머지 너무 근데 캐릭을 가져오셨어. 한 번 더 볼까? 자, 전설 하나, 둘, 세 개 각인 가져오셨고, 그리고 영웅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있는 거 가져오셨어요. 각버지 너무 잘 가져왔어요. 자, 스킬 한번 볼까요? 스킬 중요하죠. 자, 전설은 자 솔직히 유니크 빼고 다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영웅은 다 풀로 있다. 강화도 좀 돼 있고, 신화가 조금 아쉽게 없어. 왜냐면 우리 형님께서 90레벨에 49%이기 때문에 조금만 50%만 더 올리면 이제 신화 스킬을 하나 봤는데 이 신화가 될 수 있는 발판은 안 돼 있다 아직. 잠깐만요. 실패 이력이 신화가 있습니다. 2025년 3월 9일 신화 실패 이력이 또 가지고 있는 스킬 이력이 있는 그런 캐릭을 가져오셨어. 이거는 형님 이번에 신화 꼭 뜨시기를 제가 응원하고 바래보겠고요. 혹시 실패하면은 한 번 더 도전이 가능하니까 이번에 꼭 신화 스킬이 나오면은 형님께서 91레벨 달성하면은 이제 이 신화 이제 마검사로 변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변신 한번 볼까요? 변신이 전설이 현재 6개입니다. 두툰 있고요. 영웅은 현재 59개. 각성이 근거리 베이스로만 되어 있는 캐릭이네요. 자, 각성이 근거리 쪽으로 되어 있고 이것저것 나중에 조금 더 손을 대시면 될 것 같긴 해요. 아직까지는 뭐 나쁘진 않다. 그리고 전설 같은 경우 현재 2개 다 데몬이랑 오고킹 이렇게 가지고 있고요. 영웅 25개. 이것도 근거리 쪽으로 근거리로만 플레이를 했던 캐릭터네요. 자, 성물 같은 경우 보면요, 전설 좋습니다. 로데마이가 많아 있고요. 영웅은 현재 16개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런 거를 또 내가 또 해드려야지. 이런 것도 안 해드리면은 우리 형님들이 욕하지. 저 빨간색 떠 있는데 왜 그냥 넘어갔냐 이냐고 욕하니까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양 한번 볼까요? 문양이 딱 11번에 7시 조금 부족하고요. 파우리오 풀문양 좋습니다. 옛날에 이게 싸움을 했던 캐릭이구나. 딱 싸움을 초반에 싸움을 했던 캐릭이란 게 티가 납니다. 파우리오 풀문양 좋고요. 마프르가 14번에 8시하고 한 칸, 사야 같은 경우가 10번 6시.
앞으로 형님은 파그리오가 돼 있으니까 사이아 쪽으로 문양 강화를 조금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랑카인 같은 경우는 10번에 6시, 아이나사는 11번에 7시, 실내는 11번에 7시 딱 중립 기준이라고 보여지고요. 수호성 같은 경우는 오, 잘 뚫어 놓으셨네요. 수호성은 여기서 조우는 더 이상 손대지 마시고요. 아툰 쪽을 좀 뚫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질리언도 그냥 놔두셔도 되고, 크리스터. 자, 수호성은 아툰이랑 크리스터를 좀 신경 쓰면은 좀 사냥하는데 좀 더 편해질 거예요. 이실로테도 굉장히 잘 돼 있고, 전에 게임하셨던 분이 여기 보니까 이실로테 윗줄이랑 조 위쪽을 뚫어놓은 거 보니까 눈뽕! 역시 리니지면 눈뽕이다. 우리 리니지엠 하시는 분들 내 캐릭터 화려한 게 더 중요해. 이제 눈뽕을 굉장히 신경 쓴 전주인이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컬렉션이 39에 36%입니다. 이 정도면 솔직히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고 근댐 금명 쪽으로 거의 다 올리셨어요. 딱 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근거리 쪽 캐릭만 한 캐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39에 36이면 거의 중립 수준. 이제 여기서 올라가려면 조금씩 돈 써야 돼. 조금씩 올라갈 수는 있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여기서 팍 올라가려면 이제 돈을 써야 된다. 그 수준이라 봅니다. 우리 형님께서 현재 여유자금이 50만원 정도 있다 그러는데 뭘 하면 좋겠냐 물어보시는데, 형님께서 만약에 이제 정말 정말 이제 내가 싸움 중심이 아닌 사냥 중심으로 가고 싶다고 하시면은 에카셋을 맞추는 걸 추천드리긴 해요. 근데 아마 50만원 갖고 에카셋은 다 못 맞추긴 하실 겁니다. 한 두 부위에서 두 부위 반 정도. 뭐 조금 저렴하게 구하면 세 부위까지. 네 부위를 다 맞추려면 7, 80만 정도 들어가긴 하는데 에카셋을 구하는 게 좋고요. 근데 지금 당장 눈에 띄게 바꾸고 싶다면은 사실 이 팔찌, 완력의 팔찌를 좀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형님 신성화 완력의 반지 각인 착용하고 계시는데 이번에 안 바뀔 것 같긴 해요. 나 이게 애매한 거야. 이게 완력의 반지가 생명의 반지로 바뀔지 안 바뀔지는 모르겠다만. 아, 내부에 100만원. 맞아. 100만원 가까이 하죠. 투구가 가격이 그대로 또 올랐나 형님? 좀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마검사가 뭐냐면 형님, 마검사는 생명 기반도 중요해요. 생명 기반. 스텝 보면요, 라이프. 이게 중요합니다. 근데 원래 마검사가 전용 반지가 있습니다, 형님. 여기 보시게 되면요, 장신구 반지, 생명의 반지라고 있어요. 마검사만 찰 수 있는 이 생명의 반지. 자, 5짜리랑 비교할게요. 자, 생명 2에 힘 1 올라가요. 힘 1 올라가요. 물리방어력 2 올라가요. 물리방어력 1 올라가요. 여기서 이제 근명 근대면 똑같이 올라갑니다. 왜? 5강까지 돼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차이가 뭐냐? 생명을 무시를 못해요.
생명은. 그러니까 이게 좀 애매해. 신완반이 제가 알기로는 생명의 반지로 저번에 안 바뀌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제 형님께서 그냥 이거를 포기하고 생명의 반지를 포기하고 완력의 반지로 그대로 갈 것인지, 완력의 반지로 그대로 갈 것인지, 아니면은 내가 조금 라이프 올리는 거 생각해서 생명의 반지로 갈 건지, 이거는 형님께서 좀 고민을 하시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완반 안 되죠, 그쵸 형님? 그쵸? 맞대요. 우리 일상생활 형님께서 안 된다고 딱 집어 얘기해 주시는데 저도 안 됐던 걸로 기억나요. 그래서 이거는 아마 나중에 리세할 때 다른 캐릭 끼던가, 어차피 이제 신화반지는 안 옮겨지니까 창고이동이 안 되니까 리세할 때 생명의 반지랑 신화반 해갖고 마검사 리세할 때 끼던가, 아니면은 이거는 본캐할 때 빼던가, 이거를 좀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여유자금 50만원 있다고 하시는데 더 투자해서 에카셋을 맞추던가, 아니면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완력의 팔찌랑 그리고 신성한 완력의 반지 이거를 바꿀 것인가, 그 부분에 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드레이크 가죽 벨트도 이 형님은 각인을 가지고 계시네. 야, 각버지는 진짜 각버지다. 각버지 형님, 와, 캐릭 진짜 잘 가져오셨고요. 각버지 인정합니다. 일단 우리 또 현중 형님 좋은 캐릭 너무 저한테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얼마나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좀 즐기면서 하시는 거를 제가 우선적으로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은 금방 물리고 금방 힘들고 금방 내 지갑이 훌쩍해집니다. 우리 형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또 재밌게 게임하시길 바라겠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편하게 채팅 잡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형님.